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수요일 시장 마감을 했고요. 여전히 삼성전자가 이제 5만 전자를 이탈할 가능성, 예, 5만 전자를 이탈할 가능성에 대한 우려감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부진 회장을 비롯해서 담보대출이 부족하다, 예, 삼성전자 일가족들, 그리고 뭐 TSMC발 또 반도체 매출에 대한 우려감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뭐 아시는 것처럼 내일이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예, 외국인들이 좀 장난질을 쳤는데 뭐 잠깐만 볼까요? 예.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선물 투자 주체 보면 장중에 거의 1,500억까지 외국인들이 선물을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장 막판에 보이실까요? 갑작스럽게 순매수를 확 들어와 버렸는데 약 2,800억 정도. 장난치는 건지, 이놈들이 아주 옵션 만기일의 수익 극대화하기 위해서 하방을 다 찍어 눌러놓고는 이제 다 포지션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나 싶은 삼성전자 지금 이게 장 초반에 조금 순매수하는 감이 있더니 그대로 다 뱉어버렸거든요. 2020년 가격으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우리 투자자분들이거나 주주분들 그리고 대한민국 K증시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 아실 수밖에 없는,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자, 여기 요 가격대로 돌아왔습니다. 요 가격대. 자, 이게 언제입니까? 2020년 6월인가 이럴 거예요. 예, 이게 6월달 종가가 55,500원. 자, 오늘 종가 얼마입니까? 예, 50,600원. 뭐 완전 뭐 그냥, 예, 요 날짜, 예, 50,700원. 5월 25일 가격으로 돌아왔네요. 자, 이제 내일 이 전저점까지 깨버렸기 때문에, 이거를 참 안타깝긴 한데, 제가 여러분께 예전에도 한번 이거 분석해드리면서, 예, 빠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월봉상, 예, 120선까지 이탈해버리는 안타까운 상황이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이런 경우가 지금 없었거든요. 한 번도. 120선을 이탈한 적이 없잖아요. 근데 이번에 코로나 때보다 더 심각하게 찍어 눌렀어요. 이때는 잠깐 반짝하고 회복을 했지만 이거는 뭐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예, 뭐 삼성전자가 망할 리도 없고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것 때문에 더 힘든 상황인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자, 준비한 소식 빠르게 전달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분도 헛소리의 대열에 합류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금투세 폐지하면 주가 상승한다고 주장한 사람들 다 어디 갔지요? 혹여 금투세를 폐지해서 덜 떨어졌다고 궤변을 펼치려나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불난데 와서 부채질하고 있는 거죠. 예, 지금 오늘 이렇게 급락하니까 아셔야 될 게 하나 있는데 금투세 폐지 안 됐습니다, 여러분. 예, 요거 확정이 안 된 거예요. 이분이 이야기한 것처럼 그때 왜 3% 우리 코스닥 쫙 올라갔을 때 있죠. 예, 기대감 때문에 한번 일시적인 현상이 나오긴 했지만 정책적으로 이게 폐지가 된 게 아닙니다. 그리고 금투세를 폐지한다고 해서 주가가 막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하방으로 내리는 걸 막아주는 거예요. 이탈을 막는 거죠. 자금 이탈을. 지금 거래대금이 조금씩 늘어나고는 있습니다. 잘 모르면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분이 또 이런 걸 쓰셨더라고요.
원래 그 아시죠? 피터 린치라고 약간 이렇게 <laughs> 합성하신 것 같은데, 하락장에서 당신이 불안한 이유는 쓰레기 같은 원래 종목이죠. 쓰레기 같은 주식에 생각도 안 하고 투자했기 때문이다인데 이거를 말을 좀 바꿨습니다. 빨간색 파란색 상관없고 이분 지지자분들께 죄송하지만 욕하는 건 아닙니다. 이런 일들이 있었다. 도움이 하나도 안 됩니다. 금투세를 시행을 하지 않아서 시행을 해서 어떤 현상들이 있는지 좀 더 심사숙고해서 1,500만 주주들을 생각하고 대한민국을 생각해서 말씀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금융당국에서 불안 확산 시에 적시 필요 조치를 하겠다. 뭐 증안 펀드를 동원하겠다. 뭐 이거 같긴 한데 이 증안 펀드 어쨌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투자를 해서 주식 안정화 자금을 투자한다는 거고 이게 38조 정도 된다고 하는데 과거도 이랬죠. 불안 확산 시 적시 조치하겠다라고 나왔을 때 증안기 어쩌저쩌 하면서 계속 그 정책적으로 얘기하는데 덮어져요. 그리고 나서 공매도, 그때는 공매도가 시행이 될 때였던 시기입니다. 자, 이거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제발 말만 하지 말고 행동을 빠르게 해야 됩니다. 이미 다 맞을 대로 다 맞고 멍들었는데 무슨 그때 가서 하면 뭐 하나요? 자, 이런 말까지 나오죠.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미증시, 미국 주식은 세금을 낸다. 그러나 국내 주식은 원금을 낸다. 이런 말까지 돌아다닐 정도로 시장이 어렵고 장투는 다 어렵습니다. 예, 미장 우리가 생각하는 장투. 근데 다만 이렇게 험난한 과정이 있더라도 우상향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예, 하방으로 계속 내려가면서 특히나 뭐 카카오 같은 종목, 지금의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지만 그때는 좋다 좋다 난리가 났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우린 이렇게 가죠. 국장과 미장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장투가 그만큼 어렵습니다. 워낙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이것도 고려를 해야 될 상황인 거고, 자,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그 젠슨황하고 손정의 만났다 이슈가 돼갖고 이렇게 올라와서 지금 왜 이러고 있냐면 한번 볼까요? 손정의는 과거 엔비디아의 4대 주주였습니다. 예, 근데 젠슨황이 이렇게 말을 하면서 손정의를 보니까 <laughs> 말없이 어깨 기대면서 울고 있죠. 손정의가 엔비디아 지분 4.9%. 근데 이거를 요때 다 매도를 했어요. 예, 요때 2019년도에 3달러인가 요때 여기 있네, 써있네. 약 3달러에 매도를 해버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 그때 매도를 안 하고 보유를 했다면 지금 현재 가치는 무려 250조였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엔비디아, 그러니까 이 손정의라는 사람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버핏 옹 있죠. 버핏 옹. 이분도 마찬가지고 엔비디아 팔아버렸어요. 근데 아까 제가 여기서 장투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드렸는데 아무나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원양어선을 진짜 말 그대로 우스갯소리로 타러 갔다 온다든가 깜빡하고 내가 사는 걸 놓쳐서 증권사를 바꿨는데 거기에 들어있었다든가 뭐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수많은 유혹과 변수에 우리가 쉽게 대처하기가 어렵겠죠. 말이 250조지 이때 안 팔고 이때는 또 계속 횡보하고 뭔가 미래가 안 보이고 그랬을 때니까 이분도 세계적인 투자자 아닙니까? 여기에서 던질 욕심이 났겠죠. 아, 다른 걸 투자해야 되겠다. 그래놓고 이렇게 가버렸죠. 항상 생각해 보실 게 이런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시장 굉장히 어렵다고 무조건 투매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 뭐 머스크가 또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큰 그림을 그리고 있죠. 다음 대통령은 머스크다라는 얘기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인데 모르죠, 그거는. 자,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 정부 효율부의 수장이 됐다. 물론 이 안에 들어와서 백악관에서 근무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정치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예, 머스크 뭐 잘릴지 벌벌 떨고 있다라고 하는데 일 안 하면 이분 성격 아시죠? 일 중독 워커홀릭이잖아요. 예, 어떻게 될지 봐야겠지만 자, 이 트럼프 트레이드 때문에 국장이 지금 무너지면서 굉장히 힘든 상황에 휘발유, 그러니까 뭐라고 하죠? 예, 완전히 뭐 지금 원래 타고 있다가 활활 그 휘발유를 들이부은 거가 됐고, 자, 트럼프는 혼자 잘 나가고 있는데 어쨌든 트럼프 관련주들 지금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이제 스페이스 X도 18일인가 또 날려보내죠. 뭐 여기 관련주부터 시작해가지고 돌아가면서 관련 시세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추격 매수할 건 아니지만 지금은 이 분위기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 오늘은 또 로봇 관련주가 급등을 했죠. 아, 참 진짜 국장도 클래스가 대단합니다. 네, 돌아가면서 순환을 시키는 그 구조도 머리들도 좋아요. 자, 그리고 2차전지 얘기 잠깐 드릴 텐데 오늘 다 빠졌습니다. 반도체, 2차전지, 제약바이오가 다 빠졌죠. 탄산리튬은 좀 오르고 있습니다. 6%까지 올라가고 있어서 CATL도 지금 이렇게 반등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탄산리튬이 올라가야 우리 국장 클래스는 어때요? 2차전지주들은 영업이익이 올라가는 구조다 보니까 배터리 관련주요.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이것도 시간이 필요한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알테오젠 오늘 목표가, 어제 사실 이렇게 애널리스트 간담회가 있었잖아요. 자, 그래서 이 간담회 내용들을 쭉 보면 목표가를 73만 원까지 상향을 했습니다. 알테오젠, 이거 얘기를 왜 드리냐면 코스닥의 시총 1위 대장주이기 때문에 바이오 섹터 끌고 와야 되죠. 투자를 하실 분들은 저가 글쎄요 모르겠어요. 예수금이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이라면 이걸 안 할 이유가 있을까 이제는. 예. 많이 올랐는데 더 올릴까 걱정되신 분들 있잖아요. 생각해 볼 게 뭐냐면 지금 이거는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우리 이렇게 볼까요? 에코프로로 보죠. 에코프로. 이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저도 이거 굉장히 공략을 하고 싶은데 예수금이 없어요, 다들. 예, 돈이 없어요, 돈이. 제가 그게 제일 속상한 부분인데, 우리도 지금 시장이 워낙 안 좋은 데다가 좀 여러 가지 그렇죠. 자, 어쨌든 이때도 막 한참 올라가지고 이런 구간 있죠, 여러분. 이런 구간. 자, 이게 얼마짜리였습니까? 2만 원짜리가 예, 여기 15만 원 갔어요. 5배 올랐을 때, 예, 5배가 올랐을 때 여기서 말이 굉장히 많았어요. 고평가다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여기서는 계속 쏟아져 냈죠. 더 가야 된다. 자, 그리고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뭐 박순혁 작가님 같은 분들과 2차전지를 홍보하시는 분들이 또 많고, 또 그때는 그 2차전지 수급이 막 몰릴 때이기도 했기 때문에 여기서 150만 원까지 추가 상승을 했단 말이죠. 맞습니까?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돼 있지만 150만 원까지 올랐단 말이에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구간에서 힘겨루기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조정을 좀 보이면 그때 들어가면 좋겠다. 저는 40만 원 이하로 떨어지면 안 되겠지만 바래봅니다. 아직 못 사신 분들에겐 기회니까. 자, 이렇게 산정을 했다라고 해요. 자, 이 가치만으로도 충분히 73만 원 갈 수 있는데, 자, 추가 계약 논의가 5군데에서 6군데 진행이 되고 있고, 자, 이게 내년입니다. 내년. 그러니까 내년에 해봐야 이제 2, 3개월 남았기 때문에 좀 더 지나서 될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이렇게 시장이 흔들릴 때, 예, 알테오젠에 아직 공략 못하신 분들은 매수 기회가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제 욕심 같아서는 지금 이것도 주봉으로 가보면 엄청 올랐습니다. 지금 이게 얼마예요? 바닥부터 시작해보면 4만원짜리가 10배 올랐어요. 10배. 아, 너무 많이 올랐죠? 예, 너무 많이 올랐어요. 이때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이때는 8,000원짜리가 11만원까지. 와, 10배. 이때도 10배 가까이 올랐고 이때도 10배가 올랐어요. 아, 그러면 여기서 더 가긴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한다면, 글쎄요. 제가 볼 때는 조정을 좀 보이면 이런 음봉이 나와주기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좀 더 조정을 보여서 차익 매물들을 받아주고 이 5일선 부근에서 예, 타보면 어떨까. 그래서 저는 40만원 이탈되면 내심, 우리 주주분들께는 기분 나쁘시겠지만 내심 이렇게 40만원 이탈해 39만 원 2천원 여기까지 내려와 주면 정말 좋겠다. 예, 저는 바라봅니다. 자, 그때 우리 멤버십방도 여유자금 있는 분들은 분할로 이때부터 계속 예, 좀 더 담기를 바라볼게요. 요건 이렇게만 이제 마무리를 좀 드려보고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어제 시청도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 예, 구독을 또 눌러주셔서 많이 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어려울 때 같이 으쌰으쌰 하자는 의미로 좋아요도 한 번씩 꾹 밑에 보이시죠? 예, 지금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제가 큰 힘이 됩니다. 저도 제 영상 찍은 거 보거든요. 많이 보시나 안 보시나, 전달이 잘 됐나 안 됐나를 보는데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에스바이오메딕스 이야기 잠깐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배아줄기세포 21년, 이거 어제 KBS 9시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탁구, 배드민턴도 한다. 어제 배드민턴 얘기만 나오더니 탁구도 하신대요. 이분인 것 같아요. 자, 중요한 건 이거 KBS 9시 뉴스에 나온 겁니다. 파킨슨병 환자의 배아줄기세포 이식 치료의 효과를 확인한 건 아시아에서 이번이 처음이다라는 거예요.
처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쩌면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이따 잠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아, 요거부터. 자, 회사에서 자, 이렇게 볼까요? 공지를 추가로 냈죠. 어제 급락하고 나니까 회사도 어이가 없었을 겁니다. 자, 볼까요? 파킨슨병 임상 결과에 대해서 완벽한 임상 성공임을 밝힙니다라고 또 올라왔어요. 어제 공지를 했는데 이거 여기서 이분들도 얘기하는 것처럼 오해가 있는 것 같다. 시장이 잘못 받아들이고 있다. 수치가 굉장히 뭐 높게 이게 잘 모르잖아요, 우리가. 전문가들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수치와 정확한 내용을 모르고 회사가 공개한 거 그리고 전문가들이 평가하는 걸 보고 알 수가 있는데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알기 쉽게 <laughs> 이렇게 딱 박아서 완벽한 성공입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면 잘 모른다는 거죠. 자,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 예, 쭉 내려보면 예, 제일 중요한 겁니다. 아, 여기 종합, 이게 제일 중요하죠. 예. 종합하면 근본 발표된 고용량 임상시험 결과는 당사로서 매우 만족스러운 결과이며 세계 파킨슨병 치료제 개발업체에 낸 그 어느 팀의 성과보다 우수한 대성공입니다. 저는 이 얘기를 보고 와, 가슴이 정말 웅장해졌습니다. 예, 진짜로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회사가 되지 않을까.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께 막 열내면서 뭐 이거 말도 안 되는 장난질이고 해프닝이고 반등할 수밖에 없다. 시간에서도 뭐 장난질도 치고 막 그랬는데 진짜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자, 볼까요? 자, 이거 뭐 성수동 내과 전문이라고 하시는 성수동 주전자, 이런 분 이제 텔레그램에서 내용이 좀 돌긴 하던데, 자, 내과 전문이라는 걸 감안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좀 간추렸는데 이번 임상시험 결과는 완벽한 성공으로 보입니다. 예, 우린 지금 불치 뇌질환의 대명사 파킨슨병 환자가 한국에서 치료되고 있는 현실을 보고 있다. 어떤 신경과 의사가 봐도 놀라운 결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MD, 이건 뭐 넘어가고요. 이 점수를 놓고 보면 바이엘을 충분히 위협하는 수준 그 이상의 결과. 아, 우리 이거 많이 봤잖아요, 여러분. 블루락의 그 저용량 데이터만 갖고도 고용량 데이터를 우리가 압도했던 결과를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호에냐 점수. 이것도 중증 파킨슨 환자 거의 정상이 되는 것으로 전 세계 유례가 없는 일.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데이터를 보면 파킨슨 게임 체인저가 한국에서 나오는 게 아닐까 하는 기대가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거 그냥 설레발한 게 아니라 있는 데이터, 저용량, 고용량 데이터 그 두 개를 다 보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것만 봐도 됩니다. 자, 오늘 어땠을까요? 우리 주주분들이 많이 시청하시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면, 자, 이거 좀 더 넓게 보겠습니다. 이게 여러분 그 일시적으로 이런 해프닝이 있을 때 마음이 출렁이고 답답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제 입장에서도 그래요. 이때 잘 무료 텔레그램방 제가 운영하고 여기서 안내를 드리면서 분할 매수 계속 사야 된다, 사야 된다 했고, 우리 멤버십방은 실제로 제가 여기서 추천을 드렸죠.
그래서 이 파동을 가져가셨다라는 건 다 아실 겁니다, 여러분. 그쵸? 예, 다 아실 거고 그때 다 수익 인증해드렸어요. 이때도 재공략 해가지고 정확히 기억나는데 이때 눌림에 들어가서 5만원 봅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또 안내를 드렸었고 이때도 마찬가지 다시 갈 겁니다. 그래서 찍고 내려오긴 했지만 제가 이거 에스바이오메딕스를 뭐 그냥 다른 유튜버분들처럼 뭐 차트가 어쩌고저쩌고 이게 아니라 전 실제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고 실제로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이에요. 애증의 종목이죠. 그래서 여기서 누가 추세를 바꾸는 걸 보면서 아, 한 번 더 파동이 남았다. 그리고 확인을 해보니까 원래 우리가 좀 기대하고 알고 있었던 것들 저용량, 고용량, 중증 하지허혈 치료제 관련된 임상 데이터들이 한꺼번에 나오는구나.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 나간 거래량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또 유통주식수가 얼마라 그랬습니까? 800만 주라고 그랬어요. 800만 주. 굉장히 없죠? 말 그대로 낮은 거예요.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든 폭등을 시키든 물량을 쥐고 흔드는 애들 마음대로 여기서 이렇게 끌어올리는 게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여러분? 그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어제 흔들릴 때도 하한가 물량이 겨우 88만 주였나? 네, 8만 8천 주인가 그랬죠. 맞아요. 20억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래서 이것도 말이 안 됩니다. 악성 매물이 아니네요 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롤링이 굉장히 심했어요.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3분 봉으로 가볼까요? 자, VI만 두 번 걸렸습니다. 야, 이렇게 아침에 장초반에 밀려서 어이가 없어서 제가 또 기가 막히는 상황에 보고 있었는데, 자, 얼마입니까? 28,000, 3만원 돌파를 노리는 흐름이었는데 아쉽긴 하지만 29,850원 한 번. 자, 그리고 오후장에 한 번 또 돌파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종가 마감을 했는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볍기 때문에 여러분 호가창 보세요. 위아래로 이렇게 올리고 내리는 게 얘네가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물량이 얼마 안 돼요. 시세를 만들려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위아래로 이렇게 흔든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뉴스 나왔죠. 자, 요거만 마무리를 지어드릴까 합니다. 자, 우리 멤버십방은 계속해서 공략을 하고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부터 볼까요? 자, 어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거, 예, 우리 CB 118억 납입이 완료가 오늘 됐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11월 13일 납입일 완료가 됐어요. 자, 그러면 지난 3자 배정으로 70억짜리 하나 하고 오늘 118억짜리 188억 납입이 됐고, 뭔가 좀 아쉬웠는지 <laughs> 10억을 추가로 합니다. 물론 운영자금이기 때문에 호재는 아니지만 바이오 회사들 돈 없다라는 거죠. 알테오젠 박순재 우리 대표님을 통해서도 이야기를 드렸는데, 자, 이게 내일이에요. 바로 또. 자, 그러면 198억이죠. 198억. 아, 그냥 200억을 하지 하는 생각도 잠깐 들긴 합니다. 예, 어찌됐든 자, 그것까지 납입이 정상적으로 완료가 됐어요. 회사는 이제 그 얘기 무슨 얘기입니까?
아, 그렇다면 원래 뭐 하려고 했었다? 여러분, 해외 임상 진출을 앞당기기 위해서 투자를 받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FDA 임상에 대해서 기대감이 살아날 가능성이 높죠. 자, 식약처를 통해서도 마찬가지겠죠. 자, 우리 내년 2월 첨생법 시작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장투가 굉장히 어렵고 힘든 가시밭길이라고 하지만, 자, 국내가 아니라 아시아 최초입니다. 아시아 최초. 맞습니까? 그리고 세계 파킨슨 치료제를 개발한 그 어떤 회사보다도 높은 수치를 증명을 했어요. 이게 26,500원이 말이나 됩니까? 시장이 K증시가 지금 많이 아프잖아요. 이것 때문에 계속 하방 눌리니까 정상적인 수급이 안 들어와지만 지금 이 가격은 뭐예요? 제가 볼 때는 매우 싸다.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걸 여러분들 스스로 평가하시고 판단하셔서 아, 이게 나중에 얼만큼 바닥에 있었는지를 확인하시는 시간이 올 때까지는 가져가시든 아니면 단기적으로 여기서 반등할 때 짧게 먹고 나오시든 그건 여러분의 선택이 아닐까 싶어요. 멤버십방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매일매일 브리핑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그걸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우리 이렇게 포기하면 절대 안 됩니다. 해보자! 해보자! 후회하지 말고 예, 끝까지 해보자. 예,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맞습니까? 지금 K증시 굉장히 어렵잖아요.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 절대 포기하지 말고 이 구간만 슬기롭게 현명하게 이겨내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 피 같은 돈을 지킬 수 있는 현명한 방법은 기다리고 try하고, 예, 우리는 진짜 참아낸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텔레그램 참여하신 방법 810 3567 동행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뭐 소액의 비용이 들긴 합니다. 이 가치 이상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여러분께 매일 증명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시장 함께 으쌰으쌰 해주실 분들만, 진짜 부정적인 분들은 안 오셔도 돼요. 저 그런 분들하고 뭐 9만 원 벌려고 21만 원 받으려고 그거 안 합니다. 진짜 함께 동행하셔서 그 가치만큼 성공하고 싶으신 분들은 김 부장이 도움이 된다고 판단되실 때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봅니다. 저는 내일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